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온라인 자동사냥 팁 정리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일주일 동안 진행해보고 느낀 부분과 추천 캐릭터들 한번 요약해봤는데, 자, 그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온라인 자동사냥을 하는 이유. 400스테이지 이상 올라가면 정수연구라는 컨텐츠가 열리죠. 주된 목적은 각 사냥터별로 보상으로 주어지는 추가 능력치와 캐릭터 조각을 획득하기 위함인데, 그 밖에도 여러가지 추가 상자, 여기서 요리도 좀 많이 먹을 수 있고, 반복 퀘스트 클리어로 소환권, 그리고 기사단 경험치 이런 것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라이언 나오는 거 여기를 다 돌았거든요. 한 일주일 넘게 걸린 것 같은데, 자, 그럼 언제 온라인 방치를 해야 되는지, 사실 시간적 여유가 되고 게임을 켜둘 수 있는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온라인 방치는 우리가 스테이지 클리어하기 위해서 덱을 구성을 하고 요리를 쓰면서 밀잖아요. 그게 최대로 밀고 난 후에, 혹은 요리가 다 떨어지고 난 후에 더 이상 밀리지 않을 때 온라인 방치를 하면 되는데, 시간적 여유가 없고 게임을 켜둘 수가 없다 하시는 우리 오프라인 유저분과 과금 유저분들은 나중에 고스테이지 달성 후에 추후에 여유 될 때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경우는 두 가지겠죠. 자, 그럼 온라인 방치를 한다고 쳤을 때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일단 본인이 최고 달성 스테이지로 마이너스 200에서 400 정도의 하위 던전으로 가서 온라인 방치를 진행해야 되거든요. 최고 스테이지에서 하면 좋지만 이게 방치가 안 될 가능성이 높고 포션도 많이 쓰고 애들이 죽을 확률도 있기 때문에 효율이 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내려가는 거고, 최우선 사냥터는 라이언, 키리엘, 세바스찬을 획득할 수 있는 사냥터로 가는 게 맞고, 이것들을 조각까지 먹겠다 목표를 잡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라이언의 경우는 401 스테이지부터 정수작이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에 비교적 쉬운 난이도로 자동사냥이 가능하죠. 근거리 하시는 분들은 또 라이언이 0tier이기 때문에 필수로 획득을 해주셔야 되고, 세바스찬 같은 경우는 581 스테이지, 키리엘은 651 스테이지부터 자동사냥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높고 시기도 생각보다 늦습니다. 그럼 영상 보시는 대부분 유저분들은 이 라이언을 먼저 획득을 하실 텐데 401부터 430 스테이지 여기를 돌아야 되거든요. 추가 팁으로 401, 411, 420 이 스테이지를 번갈아 가면서 비슷한 양을 유지하면서 도는 게 좋습니다. 너무 한쪽만 돌다 보면, 특히나 401만 돌다 보면 특히나 푸키가 진짜 많거든요. 중앙 쪽에 몰려있다 보니까 알이랑 포포 남고, 그리고 나중에는 포포 혼자 남게 됩니다. 조각이. 그래서 굉장히 돌기가 좀 껄끄러워지는데, 폰 베스킨도 어느 정도는 획득을 하면서 골고루 돌면서 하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포포랑 폰 같이 이렇게 되게끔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비율에 맞게 도는 게 맞고, 그리고 효율 같은 경우는 분당 50마리 이상 잡을 때부터가 효율이 좀 나오는 것 같고, 65마리에서 70마리 이상 잡을 때가 가장 베스트로 보입니다. 속도가 진짜 빠른데 50마리 정도 잡힐 때는 사실 포션을 사용하게 될 텐데요. 이때 힐러를 놓고 돌리는 것도 추천드리고, 70마리 잡힐 정도로 난이도가 좀 떨어졌다 하시면은 포션을 10%, 20%로 맞추고 난 후에 힐러를 빼고 그 자리에 딜러를 넣어서 빠르게 잡는 방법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럼 방치 어떤 덱을 해야 될까요? 제가 일주일 동안 사용한 덱인데요. 우선 딜러는 스테이지 등반용으로 레벨업이 잘 되어 있는 캐릭터로 도는 게 가장 빠릅니다. 뭐 원거리 근거리 할 거 없이 결국엔 키운 영웅으로 돌아야 되거든요. 뭐 굳이 비교하자면 원거리가 당연히 근거리보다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잡는 속도도 빠를 거로 예상이 되지만, 근데 내가 근거리 캐릭만 키웠다 하시면은 근거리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딜러 같은 경우도 자체 버프 능력이 있는 딜러일수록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광역 범위 스킬이 있는 캐릭터일수록 확실히 유리하긴 합니다. 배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스테이지 클리어 때는 딜러들을 다 전열 배치하고 버퍼나 서포터 애들을 뒤에 배치했잖아요. 근데 방치에서는 양쪽으로 나눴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부니아 에이스 레이첼이 전열에 있고 맨 후열에 빅토리아, 아일린, 스피나 있는 모습인데, 양쪽으로 이게 몹이 뜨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서 배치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다음 서포터 같은 경우는 치명타 확률 서포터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요리를 안 쓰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치명타 확실히 낮거든요. 그래서 세라라든지 앨리스 무조건 넣어주고, 레이첼 아일린도 당연히 좋은데 승급이 낮으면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레이첼 아일린은 치명타 확률 시 버퍼가 켜지잖아요. 그래서 같은 몬스터를 치는 시간이 짧고 요리가 없는 상태에서는 치명타를 터트리기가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세라랑 같이 활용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도굴꾼 푸키, 자동사냥의 빛과 같은 푸키입니다. 아군 전체 이동속도 증가로 자동사냥 효율을 굉장히 올릴 수가 있는데, 뭐 12%긴 하지만 체감이 확실히 좀 되긴 하더라고요. 꼭 넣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뭐 레벨업이라든지 뭐 승급은 그렇게까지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내가 도감작이 공격적인 도감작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레벨업은 뭐 하셔도 뭐 손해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힐러, 사냥터의 난이도가 높을수록 이제 덱에 한두 명은 넣는 게 좋은데, 추천 힐러로는 힐을 도트로 해주는 캐릭터 아토리, 로로, 유이 정도를 추천드리는데 20레벨에서 30레벨 정도는 키워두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온라인 방치할 때 탱커를 뺐거든요. 애초에 탱커가 들어가는 곳에서 방치를 하면 효율이 안 나오고 너무 느리기 때문에 딜러, 서포터, 힐러 이런 식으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그럼 온라인 방치 단점은 없을까요? 사실 너무 무리하게 긴 시간을 똑같은 곳에서 진행하다 보면 영향력을 찍어야 되는 이 골드 수급이 확실히 조금 밀리긴 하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스테이지 등반이 오히려 느려질 수도 있긴 합니다. 물론 캐릭터 조각 10개를 먹는다는 엄청난 메리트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런 단점은 어느 정도 좀 감안하긴 해야 됩니다. 네, 이 정도 요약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수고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